회장 박영자입니다. 저희 경평노회는 요즘 때는 저희가 실행위원 예배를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장소를 좀 허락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칠일부터 칠, 팔, 구, 이박 삼일 수양하우스에서 수련회를 갖습니다. 많은 기도와 성, 성원 부탁드리고요. 성, 성도님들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끝.
이상 끝. 네, 다음
어, 안전교회 회장 목양교회 박영용 장로입니다. 저희들이 그 한 해 동안 같이 힘쓰실 분들인데요. 기도 많이 해주시고 특히 우리가 장학사업과 그다음에 노회 사업 차원에서 가을에 우리가 체육대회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많은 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어디가 준비되셨나요? 주일학교 연합회? 장로연합회? 준비된 대로 나오세요.
수석회장 김영남 장로님, 총무 김종화 장로님, 회록서기 송현수 장로님, 서기의 이현익 장로님, 감사의 김재곤 장로님입니다. 장로회는 노회 치리에 무조건 섬김으로 순종으로 나아갈까, 삼십일 회를 함께 노력해서 나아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협조와 또 노회에 협조하는 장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일학교 연합회 서기.
의장, 지금 인사가 끝났으면은 각부 소회를 위해서 모임을 가져야 됩니다.
네.
공천부 보고가 끝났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헌의부 보고도 할 수 있고 다 다음 회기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정회를 해주십시오.
소위원회 각부 조직 모임을 위한 정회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서기 장소 광고해 주세요.
이 각부 조직 보고는 입구에 안내문이 적혀 있습니다. 그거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문 입, 여기 나가면 입구에 이 소모임 장소가 다 이 공지되어 있습니다. 가서 보시고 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이십 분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구절 하나 읽고 기도하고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아멘. 정경, 정경노회장 허인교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시 정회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은혜롭게 회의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노회장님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십 분간 정회하고 다시 모이겠습니다.